하나님을 찬양합니다. 2025년 3월 18일 화요일 매일 저녁 기도회 저희들 기도로 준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이 매일 저녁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의 자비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함을 주님 앞에 고백하오니 주여, 이 저와 우리 그렇게 듣지 못하는 하나님 아버지 백성들을 이끌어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말씀 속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친히 주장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깨달지 못하고 하나님 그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믿음 없음을 주님 앞에 고백하오니 주여 믿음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만날 수 있는 경험하며 하나님 성령 받는 또 저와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처음부터 끝까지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요나서 3장 1절 말씀입니다. 요나서 3장 1절 말씀입니다. 예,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네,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또한 있는 줄 믿습니다. 요나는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것입니다. 너무나 놀랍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이 요나에게 임했을 때 요나는 어떻게 했습니까? 예, 여호와의 낯을 피하였습니다. 얼굴을 피하였습니다. 그래서 그가 니느웨로 가라고 했을 때 어디로 갔습니까? 예, 다시스로 갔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정말 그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서 다시스로 도망하여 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예, 풍랑을 만납니다. 큰 바람을 만납니다. 그러면서 그가 배 밑에서 깊이 잠듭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저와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첫 번째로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고 불순종하고 또한 풍랑을 만나고 또한 그와 함께 있던 이들이 그를 바다에 던집니다. 제비가 뽑혀서 그 풍랑이 누구로부터 왔는지 했을 때 요나로부터 왔었음을 알고 선장 그 배 위에 있던 그 사람들이, 나의 주변 사람들이 나를 바다에 던집니다. 요나를 바다에 던집니다.
그랬을 때 요나는 어떻게 합니까? 요나가 뭐 하기도 전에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셨다고 합니다. 또한 요나를 삼키게 하셨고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랬을 때 진정으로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합니다. 그가 기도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저는 어떻습니까? 바다에 던져지고 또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고 3일 동안 있었다는 것은 죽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개조 상태의 요나를 봤을 때 개조는 수술을 말합니다. 지금은 마취도 해서 마취로 인해서 아프지 않지만 깨어나면 아프지 않습니까? 진정한 죽음이 죽음을 통해서 죽음만이 부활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진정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사는 우리가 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마음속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심장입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는 특별히 이 모든 것들은 담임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제가 전합니다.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사실 심장과 생명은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은 없습니다. 그랬을 때 진정 죽음이 있구나, 이런 선포가 있구나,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이구나 라고 믿어졌습니다. 여러분, 죽음이 무엇입니까? 내 뜻, 내 의지, 내 자아가 죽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월이 지나면 지나갈수록 고집이라는 것과 습관 속에 정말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사는 것이 축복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지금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진정한 마음으로 우리가 주의 말씀에 순종할 때, 목사님, 담임 목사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이런 귀한 일들이 일어난다고 믿습니다.
날마다 교회는 피냄새가 난다고 하셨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진정으로 생명을 드리는 제사, 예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명을 드리는 것, 생명을 드리는 사람을 찾으시는 하나님, 우리는 그런 믿음을 갖기를 소망합니다. 2장 8절에, 요나서 2장 8절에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저나 우리나 예수 외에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지는 않았습니까? 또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버리지는 않았습니까? 진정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요나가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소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예, 진정한 고백이 있을 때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물고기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초자연적인 일을 행하시는 분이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요나를 육지에 토해냅니다. 오늘 3장 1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였습니다. 요나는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에 임하였을 때 그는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진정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사는 저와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았던 자연 상태의 요나와 같은 저와 우리들을 하나님 아버지의 뜻 가운데 하나님 정말 나의 뜻과 의지와 자아를 진정 내려놓고 죽음을 경험했던 요나처럼 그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리할 때 죽음 이후에 부활이 있는 것이지 죽음 없이 어떻게 부활이 있겠나이까. 진정 하나님 아버지 앞에 생명을 드리는 그런 저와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생명은 드리는 사람을 찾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헛된 것을 숭상했고 하나님 거짓된 것을 숭상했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저버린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매일매일 잃어버리고 까먹고 하나님 헛된 것에 하나님 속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교회 가운데 담임 목사님 성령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이 귀하게 쓰시는 사자 선지자 목사님으로 하나님 부르셨사오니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성도님들 개인과 가정과 직장 가운데 하나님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옵소서. 나라와 민족 가운데도 주님 붙잡아 주시옵고 주께서 친히 자유대한민국으로 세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드리옵고 모든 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 매일 저녁 기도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오늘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